해설합니다. 정해년에 태어나서 신해월주, 갑인일주, 기사시주, 갑목일주가 해월의 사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입니다. 금년에 이제 칠십세 살. 갑목일주가 해월의 사시에 태어났는데 목이 두 개, 화가 두 개, 토가 하나, 금이 하나, 수가 두 개, 합이 여덟 자. 어, 일단 오행은 다 갖췄습니다. 어, 지지에 전부 네 개가 역마살이라서 에, 대단히 에, 떠돌이, 떠돌이 다니는 것을 좋아한다. 예, 글재주가 있어서 공부한다고 멀리 다닌다. 예, 선비라고 치고 일은 안 하고 멀리 다니는 거예요. 예, 갑인일주는 애롭다. 집안을 안 살피고 늘 밖으로만 돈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 사람이 칠십세 살인데 에, 상당히 나이가 좀 많이 먹었는데 집을 안 돌, 안 돌보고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가정은 별로 안 좋았다. 그러나 자기 운은 좋아서 나름대로 세상을 살아왔던 거예요. 근데 자기가 많이 쏘다니는 그런 사주다 보니까 밖으로만 도는 거예요. 예, 집에서 안 살피고. 그러니까 부인이나 집 식구들은 전부 다 불만이 많은 거죠. 그래서 문제가 많이 있던 사주인데, 예, 그래서 을사대운에 사해충, 사해충으로 인해서 예, 부부간에 이혼을 했다 그러는 거예요. 예, 이혼하기 쉬운 사주를 가졌고, 예, 너무나 돌아다니기 좋아하면은 누가 좋아합니까? 집에서 일하고 밥값을 해야지. 예, 공부한다 치고 늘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냥 부모들도 걱정하고 속색이고, 그 부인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이렇게 역마살이 많은 것도 결코 좋은 현상은 아니고, 예, 그게 문제가 되는 사주인데, 지금 이제 갑진대운은, 예, 예, 갑은 안 좋고, 음, 진도 약하고, 또 다음에 계묘 임, 어, 임인은, 어, 계속 갈수록 운이 나쁩니다. 예, 중반에가 그래도 운이 좋았는데 좋은 운은 다 가고 이제 나쁜 일만 남아서 앞으로 몸조심을 해야 되겠다. 음, 건강이 문제가 돼요. 예, 그래서 이혼하기는 쉬운 사주고, 예, 상당히 문제가 되는 사주라서 그 이런 사람은, 음, 집에서 잘 안 붙어 있어요. 늘 돌아다니기를 좋아하고, 또 이런 사람들이 또 이제 역술을 배워서 하는 사람들도 다수가 있어요. 역술을, 편인성이 역술을 많이 공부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편인성은 또 말재주가 약해서 속을 잘 몰라요. 예, 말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역술인데도 말재주는 없다. 글재주는 있어도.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이런 사주는 어, 주변 사람하고 잘 못 어울려. 자기 혼자 하는 사업을 많이 해요. 역술인도 혼자 하고, 예, 전문 직업을 해야 돼요. 남하고 잘 못 어울리니까. 예, 대화를 많이 안 하고 속 있는 말 털어자다 보니까 옆에 사람은 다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떠돌이가 많다 보니까 무속인들도 다수가 있고, 어, 좀 고약해요, 사주가. 그래서 부부 풍파가 따르고 가정 풍파가 따르고 앞으로 노후에가 상당히 문제가 되는 운을 살아야 되니까 어, 만만치가 않다. 그러나 글재주는 있다. 이렇게 해설을 마칩니다.